안녕하세요. 맛철학가 김현숙의 살맛나는 서재입니다. 음식독서 365일 매일 낭독 몸, 맘, 맛, 멋, 앎, 오방 중에서 몸편의 두 번째 책 입에서 항문까지 소화기관으로 읽는 20억 년의 생명진화 이야기 먹고 사는 것의 생물학 네 번째 낭독입니다. 나는 진정 누구인가? 세균이 살아온 세월은 인간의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어서 그들의 생화학적 손놀림은 가히 놀라울 정도이다. 그러니까 그들이 살 수 있는 공간도 대기권, 에베레스트 산맥에서 심해, 지각에 이르기까지 전 영역에 펼쳐져 있다. 인간이 살 수 있는 공간인 지각의 5%에 비할 바가 아니다. 여기에는 동물의 위장관도 예외가 아니어서 거기에도 세균들이 우글우글하다. 그들은 숙주가 제공하는 서식처와 음식물을 이용해서 살아가면서 소화기관을 포함하는 자신들의 생태계인 동물의 몸을 재구성한다. 우리 몸에는 인체를 구성하는 세포수보다 10배나 많은 세균들이 살고 있다. 우리 몸에서 소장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이다. 하나는 탄수화물의 흡수와 대사, 다른 하나는 면역계의 기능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이다. 소장의 세균은 장 점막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발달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반대로 면역계는 소장에 기거하는 세균의 수를 일정하게 조절한다. 소장에 염증이 있으면 면역계에 문제가 생겼다는 말이고 이는 세균에도 영향을 끼친다. 몸통 내부 소화관의 총 면적은 대략 50제곱미터에 이른다. 그러나 우리 피부는 다 합해야 2제곱미터 정도이다. 소화관 표면은 점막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점막은 수많은 단백질이 당을 주렁주렁 매달고 있다. 소화기관의 위치에 따라 점막 단백질과 결합하는 당이 차이가 나는 것은 그 부위에 상주하는 세균의 구성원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테지만 아직은 짐작에 그칠 뿐이다.
장내 세균의 원격 조정. 다윈이 다시 살아나서 진화론에 관한 한담을 나눌 만한 사람이 지구상에 누가 있느냐고 얘기할 때 거론되는 사람이 션 커렐과 리차드 도킨슨, 미국의 진화학자인 로버트 트리버스도 간혹 회자된다. 2011년에 로버트 트리버스가 쓴 책은 국내에 우리는 왜 자신을 속이도록 진화했을까? 라는 책으로 소개되었다. 이 책을 읽다가 눈에 확 뜨여 표시해 놓은 부분이 있다. 그것은 종교와 기생충과의 연관성에 대한 언급이다. 기생생물이 많을 때 단위 면적당 종교, 그리고 언어도 해당된다. 종교의 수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이다. 종교의 분열은 자민족 중심주의와 민족의 분화와도 관련되기 때문에 기생생물이 많을수록 인류의 형질이 기생충과 관련 있다는 말은 가끔 언급된다. 어떤 집단에 속하지 않은 뜨내기가 마을을 지나가면 사람들은 그들이 지니고 있을지도 모를 기생충을 예방하기 위해 그들을 쫓아낸다. 세균이나 기생충은 진화적 성공을 위해 자신들에게 둥지를 제공하는 숙주의 행동을 조절할 가능성이 있다. 장내 세균은 꼭두각시를 부리는 암흑가의 대부처럼 인간이 특정한 음식을 갈망하도록 만들 수도 있다. 생물학에서 기생충의 숙주 조절은 아주 잘 알려진 사실이다. 인간의 최적식단, 지상 최대의 인간 실험. 호주 시드니 비행장에서 잠시 기다리던 중 서점에서 Big Fat Surprise라는 책을 샀다. 며칠에 걸쳐 책을 다 읽고 나는 잠시 혼란에 빠졌다. 이 책은 다양한 종류의 현대병, 소위 심장질환이나 비만, 암과 같은 질병이 결국 높은 당도의 탄수화물 섭취 때문일 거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사실 요즘 서점가에 가면 매우 극단적인 시각을 표현하는 책들을 발견하게 된다. 밀가루 먹지 마라, 고기 먹지 마라, 트랜스 지방 먹지 마라. 심지어 고릴라처럼 먹으라고 권하는 책도 있다. 어느 장단에 춤을 출 것인가? 탄수화물이 현대인의 식단의 주된 영양소로 자리 잡으면서 소위 현대병이라는 것이 팽배하게 되었다는 것이다. 로버트 펄맨의 진화와 의학에서 그는 현대병을 인간이 만든 질병으로 새롭게 명명한다.
어느 겨울 새벽 문득 나는 앞에서 말한 인간이 만든이라는 것은 우리가 입으로 집어넣는 음식물을 가공하는 것과 관련이 깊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다. 그것은 결국 우리 소화기관이 담당해왔던 씹고 부수고 물기를 섞어 식도를 따라 삼키고 소화하는 역할을 산업화된 공장에서 대신하고 있다는 것에 다름 아니었다. 지금까지 이 책은 세포 내 소화에서 세포 밖 소화로 변화해간 것이 다세포 동물 진화의 족적을 따른다고 이야기했다. 외부에서 섭취한 음식물로부터 최대한의 에너지를 뽑아내는 방법의 다양화가 동물의 다양성을 이끌었지만 인간에 이르러 이런 세포 밖 소화가 마침내 산업화, 자동화된 것이다. 환경이 너무 급격하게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유전자 혹은 자연 선택이 어떤 방식으로 우리를 변화시킬지를 연구해야 한다. 햄버거와 피자, 콜라가 대사 질환의 주범이라면 어떤 식이든 그것들이 인간 집단의 유전자에 영향을 끼칠 것이다. 인간 행동의 결과를 생물학적으로 해석해야 하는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지만 햄버거를 제거하지는 못할 것이다. 다시 말해 73억 인구를 먹여 살리는 것을 결국 농축된 에너지의 분배 문제라는 것이다. 에너지가 고도로 농축된 음식물을 생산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대 문명의 숙명처럼 보인다. 지금은 인구의 숫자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시점에 도달했다는 것이다. 내일의 소화기관. 인류가 소비하는 식단의 종류는 그리 많지 않지만 그 숫자도 점점 줄고 있다. 대신 가공식품의 비중은 점점 늘어가고 있다. 과도하게 정제된 설탕, 고과당 시럽, 영양가가 없는 감미료, 인공조미료, 화학조미료, 보존제, 인공향신료, 염료, 마가린 등 일일이 열거할 것도 없이 과하게 많다. 물기를 머금은 진녹색 채소도 농약과 비료를 듬뿍 받고 자란 것들이다. 동물의 부속기관은 찾아보기 힘들다. 가공을 거치지 않은 통곡식을 먹어본 적이 있는가?
지구의 생태 지위에 따라 구석기 인류의 식단에서 육식이 차지하는 비중은 20에서 80% 정도였다. 농경이 인간 사회에 깊숙이 침투함에 따라 식물에서 유래한 식단이 늘고 고기의 비중은 급격히 떨어졌지만 지금처럼 공업화한 가공식품이 범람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불과 최근 70년 사이에 일어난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심장학회에서 뭐라고 식단을 제시하든 혹은 지중해 식단이 영양면에서 얼마나 훌륭하건 우리는 먼저 가공식품 섭취의 생물학적 결과를 연구해야 할 것으로 생각된다. 우리의 소화기관이 해왔던 일의 대부분을 이제는 공장에서 수행한다. 이런 추세가 정착되었지만 정작 우리의 소화기관에 상주하고 있는 세균의 역할이나 이 작은 생태계의 파괴는 이제야 막 연구가 시작되었다. 우리 인간은 달고 부드러움의 기치 아래에서 인간 장내 세균의 다양성을 잃어가고 있다. 나는 장내 세균이 식단에 적응하여 왔다는 점을 잘 인식하고 있다. 그래서 Big Fat Surprise라는 책에서 고기를 많이 먹으라고 하건 탄수화물의 양을 줄이라고 하건 상관없이 가공식품을 덜 먹고 트럭으로 먼 거리를 달려온 음식물을 줄이고 장내 세균의 레퍼토리를 회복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건강을 향한 길이라는 생각이 점점 더 강하게 든다. 우리는 공장형 가공식품이 자행하는 거대한 인간 실험 현장을 지켜보며 살아가고 있다. 입에서 항문까지 소화기관으로 읽는 20억 년의 생명 진화 이야기, 먹고 사는 것의 생물학은 아쉽지만 여기서 낭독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책을 읽다 보니 과연 우리가 생물의 영장이라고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것인지 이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새롭게 밝혀지고 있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명현상에 대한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흥미진진합니다. 특히 브레이크 없이 달려가고 있는 가공식품의 대형화, 글로벌 산업화되는 가운데 소화기관의 적응과 진화는 미래 인류의 삶을 어디로 이끌 것인지, 그리고 우리 몸 안에서 공생공존해온 세균과 미생물 등 우리를 원격 조정해왔다는 우리 몸속의 작은 생태계의 진화와 선택은 어떻게 될 것인지, 소화기관의 역할을 식품 가공공장에 내주고 말 것인지 우리 몸에 대한 관심과 성찰이 필요할 때라는 생각이 절실해집니다. 오늘도 살맛나는 세상, 몸, 맘, 맛, 멋, 앎, 오방의 기쁨 가득 행복한 하루 되시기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